안녕하세요. 오늘은 다양한 사람 표정을 그려볼 거예요. 먼저 종이컵으로 여섯 개의 동그라미를 그려줄 거예요. 색연필로 종이컵을 따라서 쭉 그대로 그려줍니다. 그 다음에 먼저 친구들이 즐거운 표정일 때, 그리고 우물쭈물할 때, 그리고 화가 났을 때, 황당할 때, 그리고 졸릴 때, 마지막으로 신기할 때 표정을 그려볼 거예요. 자, 먼저 즐거운 표정은 동그라미 눈을 먼저 그려주고 니은 뾰족한 코를 그려줄 거예요. 그리고 눈동자를 색칠해줍니다. 즐거울 때 친구들의 눈썹은 어떻게 생겼을까요? 이렇게 반달 눈썹을 그려줍니다. 입은 활짝 웃고 있는 입을 그려주세요. 얼굴 표정을 완성했으면 친구들 마음껏 색칠을 해주세요.